일단 먼저 간단하게 워밍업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게요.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면 더 선호하시는 거? 물토익 대 불토익.
<laughs> 아니요. 또 갑자기 사주로 가려고 그래가지고. 이왕이면 좀 불맛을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나름대로 어려운데 내가 성취를 했다. 그리고 의외로 또 점수가 잘 나왔다. 그랬을 때 이제 쾌감이 좀 있거든요. 요거는 사실 이제 <laughs> 인강 선생님으로서는 저는 이제 후자 쪽, 사심으로 생각하면 첫 번째긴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우리 학생들이 잘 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. 너무 네, 확실은 한 40%?
확실하신가요?
<laughs> 아, 당연히 이거는 사심이 들어갑니다. 주말 토요일이 제일 좋죠. 엄밀히 말하면 금요일이 제일 좋고, <laughs> 네, 주말이 제일 좋죠. RC죠. 네, 그 이유는 내가 RC 선생님이기 때문에. 그 강의를 듣기 전에 이제 제가 물어보거든요. 대부분 학생들이 자기의 목표 점수를 딱 정확하게 얘기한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. 그냥 뭐 1개월 안에 고득점 맞으면 좋겠죠. 뭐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목표 설정. 그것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1개월 안에 뭐 800점, 뭐 2개월 안에는 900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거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보통 뭐 막 실전 문제만 막 들이다 푸는 친구도 있더라고요. 뭐 심지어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를 다 풀었더라고요. 근데 성적이 그냥 그대로거나 아니면 뭐 굉장히 기복이 심한 친구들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친구들을 보면 기억력 테스트 수준에서 대답 문제를 푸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이 문제의 본질을 모른 채 풀기 때문에 성적이 잘 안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우리가 공부하는 게 영어가 아니라 토익 시험이거든요. 토익 시험에서 요구하는 어떤 문제들이 따로 있어요. 그 유형을 갖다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문제 풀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유형 공부, 그다음에 문제 같이 풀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들으면 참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으로 느낌이나 감에 막 심하게 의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1번의 정답 왠지 느낌이 B번 같은데 뭐 C번 같은 데서 이제 찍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친구들은 점수 뭐 거의 뭐 편차가 엄청 심하다는 얘기죠. 지난달에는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문제를 풀었는데 이번 달에 점수 나온 거 보면 100점 뭐 하락해서 나온다던가 이런 친구도 있기 때문에 느낌이나 감은 안 돼요. 중요한 건 뭐다? 이 문제를 낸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걸 알고 문제를 풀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. 토익 강사가 직접 집필하고 또 직접 저자 직강하는 강의가 있거든요. 바로 800 고득점 완성이라는 강의. 이제 여러 학생들을 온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. 그래서 학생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이라든가 또 수차례 동안에 제가 또 시험을 봤잖아요. 그래서 자주 나왔던 여러분들 문제라든가 그런 거 갖다가 이 교재에 담아서 이제 그대로 전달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입만 벌리시면 돼요. 제가 그냥 떠먹어 드릴 테니까. 보통 이제 고득점 학생들이 간과하기 쉬운 게 뭐냐면 그냥 문제만 풀거든요. 그러지 말고 유형 정리도 하고 또 문제도 같이 풀 수 있는 강의. 적중 포인트라고 해서 유닛별로 넣어놨어요. 우리 이제 RC 풀 때 가장 고민이 뭐예요? 시간이 지금 모자란다는 얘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파트 5를 1초 안에 풀 수 있는, 그것도 해석 없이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유형 정리도 하면서 문제도 빨리 풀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유닛 끝나고 나서 이제 리뷰 테스트가 있어요. 리뷰 테스트 동안에는 뭐냐면은 우리 앞에 배웠던 거 있죠. 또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중간 점검하는 차원에서 문제 풀면서 이제 또 한번 우리가 쉬었다가 체크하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일단은 이번 강의는요, 제가 본 교재 다 풀어주는 것 이외에도 특강을 제가 두 가지나 넣었어요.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전략 특강이라고 해서 RC를 좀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이제 문제 푸는 거라든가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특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. 선생님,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어떻게 공부해야 되죠? 뭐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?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평소에 궁금했던 점을 갖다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일명 무물 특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아주 샅샅이 파헤치는 그런 또 특강도 준비해봤습니다. 분명히 이제 800 플러스긴 하지만 뭐 900, 950 만점까지 바라본 친구들 있거든요. 그런 학생을 위해서 약간 좀 챌린지의 어떤 마음을 가지면서 이제 문제 풀라는 의미로서 have test를 제가 준비해봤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있고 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또 저만의 또 비법이 담긴 쪽집게 요약집이 있어요. 그리고 어휘 모음집이 있으니까 시험 당일날 가셔가지고 시험 전에 추르륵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를 또 드리기도 해요. 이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. 실제 시험 문제, 우리 RC 100문제를 갖다가 풀 수 있는 actual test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그것도 뭐? 무려 3세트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요거까지도 다 풀어보시면요. 우리 800, 아니 850, 900 만점까지도 여러분들 노려볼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도 점수가 안 나올 수가 없겠죠? 이제 학생들의 선택만이 남은 것 같아요. 현명한 선택을 기다리면서 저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800 플러스 고득점 완성 라순이었습니다.